문재인의 전북 구상은 분명합니다. 전북의 특성에 맞는 발전 비전과 전략을 추진하는 것입니다. 전북의 힘이 극대화되도록 중앙정부가 지원하는 것입니다. 첫째, 혁신도시 중심의 연기금 농생명 금융거점을 육성하겠습니다. 국민연금기금 운용본부 전북 이전. 깃발을 든 사람이 바로 저 문재인입니다. 혁신도시를 중심으로 연기금과 연계한 산업, 전북의 자산인 농생명산업에 투자할 수 있는 금융산업을 육성하는 것입니다. 둘째, 탄소산업 등 고부가가치 차세대 성장산업을 집중 육성하겠습니다. 그래핀을 비롯한 첨단 신소재 탄소는 20세기의 반도체를 대신하는 신성장의 아이콘입니다. 이미 전북은 탄소산업 육성 기반을 갖추고 있습니다. 셋째, 농생명산업은 전북의 자산입니다. 아시아를 대표하는 스마트 농생명 클러스터를 구축하겠습니다. 김제평야부터 새만금의 농생명 용지까지 전북은 대한민국 농생명산업의 보물과도 같은 땅입니다. 넷째, 청와대에 새만금 사업 전담 부서를 만들겠습니다. 새만금은 분명 기회의 땅입니다. 서해안 시대가 열리면 새만금이 거점입니다. 특히 남북관계가 풀리고 한반도와 중국 동해안까지를 연결하는 황해 경제권이 형성되면 새만금은 전북을 넘어 대한민국의 희망이 될 것입니다. 다섯째, 군산조선소 정상화를 지원하겠습니다. 국가 차원에서도 필요합니다. 세계 조선 경기가 회복될 때까지 조선산업에 버틸 수 있는 힘을 줘야 합니다. 한국해양선박금융공사를 신설하고 지원을 확대하겠습니다. 노후선박 교체를 지원하고 국내 해운사의 국적선 보유를 유도하는 정책도 필요합니다. 여섯째, 전북 관광의 새로운 변화를 만들겠습니다. 산과 사람이 가까워지고 어울리며 사는 시대입니다. 차량 통행으로 인한 환경오염을 줄이는 지리산권 친환경 전기열차 사업을 지원하겠습니다. 전북의 마음이 대한민국이 나갈 길입니다. 저 문재인은 준비되어 있습니다. 공정하고 정의로운 나라, 더 이상 변방이 아닌 전북, 전국이 골고루 성장하는 균형발전 대한민국을 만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전북의 삶을 바꾸는데 반드시 성공해내겠습니다.